택배기사가 저한테 제가 포켓몬 카드 100장을 시켰는데 원래 한 개씩 주다가 두 개 줬어요. 이거 좋은 거예요? 지금 이거까지 받았는데 이거 제 거예요? 이젠 그 봉지 주신데 한번 볼게요. 이걸 모아서 이거 뭐예요 이번엔?
이번엔 6개야.
뭐야 6개 6개. 야 잠깐만. 여러분들 일단 제가 지금 6개를 받았거든요. 보여드릴게요.
안녕하세요. 저는 배달 한 명이에요.
루가루안, 마폭시, V,
빨리 봉지나
크레부, 크레무, 데로트, 제로트, 달코킹, 사마자르 V. 여기요.
봉지.
봉지도 뺏어가시네.
그리고 저를 맞춰보세요.
아, 근데 김애기씨 아니에요? 지금까지 받은 거 엄청 많이 있어요.
이번엔
6개. 한 16개 정도 있는 것 같아요. 아닐 수도 있어요. 기상님 뭐 하는지 한번 보세요. 야, 근데 기상님 찍은 거 불법이야 원래. 그거 내가 찍은 거. 기상님 몰래 찍었대. 기상님 뭐 하지? <laughs> 뭐야, 기상님 뭐 하는 거지? 여러분들 보세요. <laughs> 아, 지금 뭐 했냐요? 뭐 했어요? 잠깐만요. 카메라가 좀
이번엔 2개야.
아까처럼 이상한 표정은 아니네 갑자기.
예지가 맞아요.
이게 왔어요 이번에. 와, 배달이다!
바로 예지 배달부.
첫날에 이상한 꽃.
오늘은 안 좋은 거밖에 없었어.
기본 냄새. 이게 좋은 건데요 다. 비닐봉지. 여기요.
그래도 저번보다 안 좋잖아.
네, 알겠어요. 다음날.
배달 왔어요.
배달.
배달!
아, 왜 이렇게. 아, 새벽 4시인데 배달이요.
배달! 배달!
원래 <laughs>
배달!
배달 왔어요?
기다려주세요.
뮤네. 오, 뭐야. 뮤 갸라도스? 이번에도 사장님 안 찍을.
다음날 아침. 오늘은 딱 맞춰서 아침이구먼.
어우, 어제 술 먹다가 잠들어 버렸네.
오늘은 아침이에요.
누가 집에 온 거죠?
배달!
네, 뭐야, 이번에는 이거요.
움직여.
일단 이건 할게요. 잠깐만, 이쪽 가디안 F VMAX. VMAX 아닌데 이거 유인놈, 아이 <laughs> 잘못 짰네. 이게요.
오,
유인놈 X가 됐네요.
다음날
아, 밤이야. 오, 아침이다, 아침.
오늘은
기사님 몰래 찍어야지. 아, 근데 기사님 지금 뭐 하고 있어요?